여러분 안녕하세요. 위즈덤타로입니다. 오늘은 조용히 다가와 내 마음을 두드릴 행운에 대해 타로 리딩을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숫자나 테슬 색깔 중에 마음에 드시는 것을 선택해 주세요. 잠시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일 번 또는 녹색 테슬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조용히 다가와 마음을 두드릴 행운은 여기 해답 카드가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뽑은 여러 장의 카드는 두 개의 완드 카드, Ace of Wand, Eight of Wand, 두 개의 컵 카드, Ten of Cup, Seven of Cup, 제일 눈에 띄는 심장에 칼이 꽂힌 Three of Sword, 그리고 마지막으로 Justice 정의 카드까지 뽑아봤는데요. 여기 Three of Sword는 그림으로만 봐도 굉장히 의미심장해 보이는데요. 이 Three of Sword 카드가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들에게 굉장한 영향을 끼쳤던 것 같습니다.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들은 과거 또는 현재에서 풀리지 않은 숙제를 한가득 안고 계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정의 카드로 미루어 보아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평가를 받아야 하는 입장으로 소송과 재판 때문에 지금 골머리를 앓고 계시거나 아니시면 믿었던 사람의 배신, 친구일 수도 있고 동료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어 보이시며 사랑했던 연인이 여러분을 몰래 바람을 폈거나 그렇게 해서 최근 이별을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이 감당할 수 없는 정신적 고통으로 인해서 현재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이 쌓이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위해준답시고 또 챙겨준답시고 여러분을 정신적으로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여럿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이 죽을 만큼 힘이 들지만 아무렇지 않은 척 지내려고 해도 여러분 곁에 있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로 여러분의 심장을 후벼 파서 여러분은 혼자 남몰래 운 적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힘들어서 굳이 말을 하기 싫어해도 주변에서 눈치껏 알아차려서 여러분을 배려해 주기보다는 여러분의 아픔을 누군가는 가십거리로 씹으면서 여러분의 이야기가 여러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마 여러분이 평상시에 멋지고 잘나서 주변에 여러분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언젠가 한번 여러분의 길을 꺾어버리고 싶어 했었는데 때마침 여러분에게 힘든 시기가 오니 그 틈을 틈타 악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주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무풀보다는 악풀이 낫다는 논리로 여러분을 괴롭히는 데 정당성을 부여하려고 하는데요. 특히 여러분을 정신적으로 괴롭히는 일에 아주 열과 성의를 다해 여러분은 대체 왜 나를 사람들이 가만히 두지 못하는지, 내가 그렇게 만만한 사람인지 스스로를 의심하는 순간이 오거나 이미 오셨을 것 같아 보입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 사소한 여러분의 말투, 옷차림, 헤어스타일 등 정말 별것도 아닌 것들로 여러분에게 시비를 걸려고 아주 작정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여러분에게는 Ten of Cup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질이 안 좋은 사람들과 인연을 정리하고 새롭게 여러분을 진심으로 위해주는 사람들과의 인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Eight of Wand가 나왔기 때문에 그 속도는 상당히 빠를 것으로 보이며 여러분이 현재 또는 앞으로 하시는 일이나 학업, 모임, 스터디 등 여러 사람들이 모인 장소에서 여러분이 새롭게 맺는 많은 인연 중에 여러분과 잘 맞는 사람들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를 의미하는 에이스 카드가 두 장이 나왔습니다. Ace of Pentacle, Ace of Wand.
확실하게 여러분에게는 예전과 알고 지낸 사람이 아닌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새롭게 알게 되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등장할 것으로 보이며, 여러분이 이분들과 함께 한다면 여러분은 예전에 내가 사람으로 대인 상처를 치유할 수 있어 보입니다. 무놀로지 오라클 메시지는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심장에 세 개의 칼이 꽂힌 경험 때문에, 여러분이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고 아팠던 경험 때문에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고 미리 단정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는 새해 시작을 의미하는 카드가 두 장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무언가 시작하려고 할 때, 도전하려고 할 때 이번에도 저번과 같을 거라는 생각을 미리 하면서 주저하시기보다는 여러분이 이제 저스티스의 심판처럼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기 때문에 법과 관련된 소송 재판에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인연을 만날 수도 있고, 여러분을 진짜 동료로, 친구로, 연인으로 생각해주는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일곱 개의 컵처럼 머릿속에서 여러분이 꿈꿔왔던 상상을 하나하나 채워 넣으시면서 앞으로 달려나가는 일에만 집중하신다면 자연스럽게 여러분에게 해하려 했던 사람들이 멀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편안한 마음으로 다가올 새 인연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또는 노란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곁에 조용히 다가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릴 행운은 고생 끝에 낙이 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고생을 해야 낙이 온다는 의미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이 해오신 노력은 아주 값비싼 인연을 달고 여러분에게 다가온다고 카드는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뽑은 카드에는 특히 메이저 카드가 많이 나왔습니다. 바보, 마법사, 절제, 매달린 남자, 여황제까지 모두 메이저 카드입니다. 타로는 메이저 카드와 마이너 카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메이저는 대비밀, 마이너 카드는 소비밀로 치며 인생의 큰 이벤트가 메이저로, 소소하지만 구체적인 이벤트가 마이너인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네 개의 슈트, 컵, wand, pentacle, sword로 구성된 마이너 카드보다 메이저 카드가 발휘하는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일곱 개의 컵 카드는 특히 컵이 감정을 나타내기에 앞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릴 행운은 여러분이 나중에 과거를 회상해 봤을 때 기억에 많이 남는 일일 것 같습니다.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들은 매달린 남자 절제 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아 지금 좀 답답한 상황에 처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절제 카드는 말 그대로 여러분이 이성과 감정을 잘 조절해서 정신줄을 꽉 잡아야 하는 상황으로 보이며 아무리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고 한들 언제까지 흘러가는 시간을 하염없이 기다려야 할지 답답해서 밥도 제대로 안 넘어가시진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마감 세일을 예를 들자면 여러분 차례에서 막 품절이 된다거나 이력서를 넣고 싶은데 나이 제한이 있다거나 학력 제한이 있어서 시도조차도 못하게 한다거나 하는 등 여러분이 뭔가를 좀 하려고 하면 주변에서 여러분을 훼방놓는 사람들까지 있어 여러분을 말리거나 또 위해준답시고 여러분을 대놓고 한심한 사람으로 보며 무시하기도 하면서 거기에 한술 더 떠 여러분에게 맞지도 않은 일을 한번 해보라고 등을 떠밀어서 여러분의 기분을 언짢게 하는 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진가를 발휘할 어떤 일도 생기지 않아 발목이 붙잡힌 현 상황에서 여러분보다 연배가 좀 있는 중년 여성으로 대표되는 인물로부터 어떤 소식이나 기회를 접하면서 이전과는 백팔십 도 다른 상황을 맞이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너무 기다림이 길어져서 지쳐 마음이 조급하고 초조하시더라도 조금만 더 끈기를 가지신다면 여러분이 바라는 기회나 소식이 여러분에게 다가온다고 합니다. Knight of Wands가 결과 카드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다가올 이 기회나 소식은 일이나 학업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 특히 면접을 보신 분들 중에서 면접관이 온화한 느낌의 중년 여성 또는 모성애가 있는 중년 남성이셨던 분들은 곧 좋은 소식이 도착할 것으로 보이며 아주 드물게 나와 잘 맞는 이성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기다리는 분이 남성분이시라면 남자다운 풍채 좋은 저돌적인 인물이 나타날 것으로 보이며 만약 여러분이 기다리는 분이 여자라면 건강하고 탄력 있는 몸매에 자기 주장이 강한 걸크러쉬가 있으신 분들이 여러분 앞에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개인적으로 이뤄야 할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중년 여성, 예로 어머니일 수도 있고요. 또는 모성애가 있는 중년 남성, 온화하고 친절한 조력자를 만나서 여러분의 막혔던 일이 술술 풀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내면에서 설마 이 회사가, 이 단체에서, 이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까? 앞으로 뭐 먹고 살지? 나는 왜 해도 안 되지 하는 불안한 감정이 스멀스멀 올라오신다면 그걸 내버려 둬서 키우지 마시고, 나는 앞으로 다가올 행운을 누려도 되며 나는 여태껏 고생한 노력에 일도 제대로 받지 못했으니 행운이 나에게 온다면 마땅히 받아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놀로지 메시지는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기회나 소식이 여러분 생각보다 빨리 오지 않는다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끈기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내면에 여러분이 해낼 수 있다고 믿는다면 그것을 능히 해결할 능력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마치 봉인이 된 여러분의 필살기가 여러분이 자각하고 먼저 꺼내주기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설마 이게 내 재능인가 의심되는 것이 있지 않으실까요? 여러분이 봤을 땐 하찮다고 여긴 여러분의 잔재주가 남들 눈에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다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물, 불, 공기, 땅의 에너지가 여러분은 날 때부터 특별한 존재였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대 마법사는 연금술에 능합니다. 여러분은 먼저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상이 일단 시작이 되면 여러분의 머리와 손이 마치 원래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을 여러분이 바라는 장소로, 사람에게로 데려다 줄 것 같습니다. 새로움을 찾는 여행을 떠나는 여행자처럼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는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있지 않고 무언가를 찾아서 정성을 기울인다면 여러분이 바라는 소식은 뜻하지 않게 여러분의 귀에 자연스럽게 들려올 것 같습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또는 빨간색 테슬을 뽑으신 분들의 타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조용히 다가와 마음을 두드릴 행운은 여러분의 인생에 강력한 변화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메시지가 아주 강렬하게 떴습니다. 무놀로지 메시지는 여러분에게 강력한 변화를 기대해봐도 좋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뽑은 카드가 전하기를 여러분은 지금 심신이 많이 지치고 피로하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칼 카드가 네 개가 나왔는데요. Two of Sword, Ten of Sword, Page of Sword, Seven of Sword. 또 지팡이 카드가 두 개 나왔습니다. Two of Wand, Seven of Wand. 여러분이 지금 일이나 학업적으로 지-, 바라시는 목표가 있는 것으로 보이며 여러분이 경쟁자들 사이에서 우위에 서 있긴 하지만 그 수많은 경쟁자를 쳐내는 것이 여러분에게는 좀 힘에 버거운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은 주변에 여러분의 것을 탐하며 호시탐탐 기회를 노려서 여러분의 것을 빼앗으려는 하이에나 같은 사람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여러분은 내 것을 지키는 것에 촉을 곤두세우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간신배 같은 사람 때문에 여러분은 남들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가 강해져서 경쟁자를 다 물리치고 이 자리를 지켜야 한다고 마음을 굳게 먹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스트레스의 주 원인은 이 Seven of Sword의 도둑처럼 여러분의 것을 빼앗아가는 일인 것 같은데요. 실제로 여러분이 빼앗긴 것이 금전적 손실일 수도 있고 아끼는 사람, 아끼는 물건, 여러분이 가기로 한 자리, 위치 또는 정신적인 스트레스 등 여러 가지의 이유로 인해 여러분의 스트레스 지수가 상당히 높으실 것 같습니다. 당장 먹고는 살아야 하니 사람을 안 만날 수도 없고 사람들과 엮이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 사이에서 여러분이 계속 갈등을 하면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모습이 Two of Sword에 잘 나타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분에게 더는 여러분의 것을 빼앗기지 않겠다는 결심이 서게 되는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아마 그 결심을 이미 내리신 분들도 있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나 인물, 물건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은 생각지도 않게 강력한 변화를 맞이하실 것 같습니다. 가장 손쉬운 개운법이 청소라고 합니다. 특히 주방과 화장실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요. 우리 몸에 들어오고 몸에서 나가는 길이 원활해야 그만큼 내가 하는 일이 술술 잘 풀리고 막힘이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서 먹는 것으로 풀고 계신 분들이 있지 않으실까 싶은데요. 스트레스를 맛있는 단 음식이나 술로 해결한다고 해도 그것은 일시적일 뿐이며 또다시 같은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불어난 체중과 높아진 간 수치로 여러분의 몸만 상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의 해결법은 의외로 간단한데요. 스트레스의 원인을 삭제하면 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내 성과물을 가로채는 동료나 사수 때문에 회사를 때려치울 수는 없는 노릇이죠. 당장 먹고 살 문제에 직면해야 하니까요. 지금은 코식으로 폐업하는 회사가 늘고 있어 있는 사람도 나가라 하는 시기이기에 여러분이 백 번 생각해도 억울해도 당하고 참는 것이 맞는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같은 문제를 같은 방식으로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자라나는 싹은 제거하기 쉽지만 고목은 쉽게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을 괴롭히는 스트레스의 크기를 계속해서 키워나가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 몸담고 있는 조직에서 내가 버틴다고 버틸 수 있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흠집이 없는 사람의 약점을 캐기보다는 일부러 흠집을 만들어 약점으로 만드는 시대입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장소는 따로 있다고 카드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도착하기 전까지 여러분은 내실을 열심히 다지시면서 만반의 준비를 갖춰 때를 보고 이동을 하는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갈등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여러분이 앞으로 해야 할 행동이 구체적으로 윤곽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생각이 어려우시다면 반대로 생각해 보셔도 됩니다. 내가 바라는 장소에 이미 도착했다고 상상을 해 보십시오. 어떻게 해서 그 장소에 가게 됐는지 단계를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예술가는 베끼고 위대한 예술가는 훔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도 하니 여러분의 악마적 재능을 발휘하셔서 아주 세세하게 여러분이 어떻게 그 장소에 도착하게 됐는지 따져보시고 그 생각을 마치셨으면 행동에 직접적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아마 Page of Pentacle이 떴기 때문에 그 시작에 따른 금전적 보상은 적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열을 들인 노력을 눈앞에서 다 빼앗기기보다는 하나라도 제대로 내 몫을 챙기는 것이 길게 보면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수업을 마친 후에나 퇴근 후에 작게나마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살려보신다면 미래엔 남들 눈치 안 보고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싹을 틔울 씨앗을 열심히 뿌리시고 자유인이 될 미래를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강력한 변화의 기운이 다가와 있습니다. 그럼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용히 다가와 내 마음을 두드릴 행운에 대해 타로 리딩을 해보았습니다. 나는 가만히 있는데도 행운이 저절로 찾아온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가만히 있으면 행운이 오지 않는다는 말이 있지만 개인적으로 가만히 있어도 행운이 오는 것을 체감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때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해진 것이 있다면 노력 없이 얻는 행운의 결과는 득이 될지 실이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택에는 항상 책임이 뒤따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갖고 계신 고민을 해결할 힌트를 무엇이든 물어보살 카드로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숫자 일 번에서 사 번 중 마음에 드시는 숫자를 선택해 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